그나마 좀 해볼 만한 상황이고,
오늘 경기는 더더욱 삼 세트를 이겨야지 해볼 만한 상황이 됐어요, 지금.
예, 게다가 사, 오, 육 세트가 전부 다 하나카드가 훨씬 유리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냥 다 이겨야 된다.
네. 네.
뭐 이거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신정주 선수 뱅크샷
네, 넣어치기 살짝 끌려야 될 걸로 보여요.
살짝 끌렸나요?
네.
네, 성공!
동점 포인트. 스코어 삼 대 삼.
약간 분위기가 하나카드 쪽으로 쏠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앞에서 산체스 선수 쓰리 뱅크 놓치고, 여기서 신정주 선수는 뱅크샷 잡아내고, 이렇게 스코어는 똑같은 삼 대 삼이 됐습니다. 약간은 부담이 있었는지 신정주 선수가 이 공을 놓쳤고, 산체스 선수에게 생각보다 금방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네.
뒤로 돌려치기 성공으로 사 대 사.
또 당점을 좀.
한 번 더 뒤로 돌려치기.
네.
네. 아끼지 않고 샷을 달립니다. 신정주 득점.
네, 비껴치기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 지금 일목적구 처리 굉장히 잘 됐네요.
비껴치기 짧게 내려와서 득점 됐고요.
네.
다시 한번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이 점.
얇게 쳐야 되는데 너무 얇으면 또 키스가 있거든요, 바로.
예.
네, 그 두께를, 이 두께를 잘 잡아냈습니다.
한 번 더 옆돌리기.
네, 좁은 각. 아, 회전 조절이. 오!
오호, 네.
회전을 생각보다 주고 좀 시도가 됐는데 마지막에 또 회전이
예.
다니엘 산체스.
안 받아주네요.
삼 세트 육 이닝 사 대 육에서 신정주 선수의 공격. 선택은 대회전.
네, 시원하게 한번 가겠죠.
네, 성공.
정확합니다. 득점 연결.
코너 돌아 나오자마자 좋다 소리가 나왔죠.
네.
일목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는데도 정확하게 처리하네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점을 좀 낮춰서 시도를 해, 한 거죠.
네. 차라리 이렇게 치는 건 붙어 있어도 괜찮네요.
그렇죠.
옆돌리기가 들어갔고요.
세탁 포인트 이 점.
지금 신정주 선수 마음은 굉장히 편할 거예요. 지금 산체스 선수가 계속 실수를 하고 있고.
그렇죠.
자, 여기서 득점을 더한다면은 산체스 선수는 굉장히 부담이 될 겁니다.
뒤로 돌려치기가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것 같은 각인데요.
가능하죠. 또 자, 일단은 하얀 공 움직임을 굉장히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무난하게 성공.
삼 점.
아무리 상대방이 강한 선수라 하더라도 내 팔이 풀려있고 상대 선수가 어려워하면 존재감 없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점수도 짧잖아요.
예.
네, 지금도 얇은 두께로 내공이 먼저 나오는데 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회전량을 살짝 억제를 시켜서 공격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two bank로 시도합니다.
장타를 향해 들어갑니다.
아, 네.
두 뱅크 성공으로 순식간에 다섯 점, 남은 점수 넉 점.
이 점 합니다.
아, 그러면서 또 다음 공 배치가 괜찮게 왔어요.
네.
일단 다음 공을 만들 수 있는 뒤돌리기입니다.
약간 짧은데요. 자, 올라오면서 끝오름 가능하네요. 성공.
육 점.
남은 점수 석 점이고요, 이제.
네. 일목적구가 생각보다 좀 두껍게 맞았습니다, 지금.
예.
네, 그러면서 짧아질 뻔 했는데 네, 리버스 엔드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산체스 선수는 뱅크샷.
걸어치기는 아니군요.
와, 좋습니다.
아, 넣어치기가 지금 분리시키기가 어려웠거든요.
백샷.
예.
아, 이 공을 또 분리를 정확한 두께를 맞춰서 시킵니다.
네. 정말 칼날같이 들어갔어요.
네.
먼 거리였지만.
아, 딱 저 두께인데 강하게 치면서 이 두께를 맞춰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뱅크샷 마니아 김기혁 해설위원조차 처음에 이걸 넣어치기가 바로 입에서 나오진 않았잖아요.
네, 쉽지 않았어요.
네.
리버스를 치면서 더블 쿠션 형식으로.
네.
Nice cue.
자로 잰 듯이 들어갑니다.
네. 아, 이 밀림 조절하는 스트로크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많이 밀릴 수밖에 없었던 기울기인데 잘 잡아냈습니다.
얇게 바로 네, 성공.
네.
Nice cue.
천하의 산체스 선수가 설마 이대로 밀리겠습니까? 자, 점수를 더 좁힐 수 있는 기회죠.
아, 더블 쿠션.
네.
샷. 일 점.
횡단이 아닌 더블 쿠션을 친 게 이런 포지션 플레이
스코어 십이 대 구, 삼 점 차.
그렇죠.
때문인가요?
더블 쿠션을 시-, 뭐 선택을 했다는 거는 다음 공을 좀 만들기 위해서 선택을 한 겁니다.
예.
네, 일목적구를 어느 정도 분리를 시키면서 나갈 것 같아요. 네.
옆으로 치워놓고 이 공이 따닥 맞고, 자, 크게 안 도망간 게 지금은 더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브라보. 이 점 차.
<laughs> 지금 뱅크샷은 좀 불안합니다.
오히려 five and half보단
산체스 선수도 테이블 쿠션에 공 바짝 붙어 있고요. 먼저 보냈고, 자, 짧게 들어옵니다. 들어왔습니다.
샷. 한 점 차까지 추격에 성공합니다.
살짝 키스 났고
다니엘 산체스. 스코어 십이 대 십일.
어려워 보이는데요?
지금 뭐 넣어치기는 뭐 시도를 안 할 걸로 보입니다.
예.
뭐 노란 공 왼쪽으로 옆돌리기를 시도할 수 있고 비껴치기를 친다면은 그리고 짧게 포쿠션으로 시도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 각도는. 어, 지금 회전이 많은 건 직접 가나요?
앞돌리기인가요?
비껴치기일 겁니다. 직접. 네.
아, 네. 비껴치기 직접 성공.
동점.
십이 대 십이 동점 됐습니다. 공 좀 까다롭고요.
더블 쿠션을 한번 밀어서 보여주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오! <laughs>
이야!
Good shot.
이야, 이게 더블 쿠션이 나오네요.
나머지 이 점.
와, 소름이 쫙 돋습니다.
지금은 네, 수구가 빨간 공을 피해간 것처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요.
네.
와, 저 앞으로 예, 이게
여기서 한번 피했거든요. 여기서. <laughs>
와, 봐도 봐도 안 질리는 공인데요, 이건.
네.
아, 뒤로 돌려치기. 어우, 위험했지만 짧게 들어왔습니다.
동점.
성공. 다시 동점.
나머지 이 점.
어우, 조금만 더 짧았으면 아주 위험했어요.
<laughs> 네, 이제 이목적구가 좀 얇게 맞으면서 다음 공 배치도 쉽진 않아요.
하나카드 하나페이의 벤치타임 요청입니다.
네 번째 벤치 타임아웃.
네 번째 벤치타임.
자, 초콜릿 선수는 세워치기를 좀 주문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좀 잘 칠 수 있는.
네.
빨간 공이 보인다면 앞돌리기도 괜찮겠네요.
뒤로 돌려치기는 안 나오나요?
뒤돌리기도 나오긴 합니다.
예. 뭐 물론 그만큼 좀 부담은 되겠지만
칠만 원 공이 굉장히 많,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여기에서 한번 신정주 선수의 마음의 부담을 좀 내려놓게 만들기 위한 그런 벤치 타임아웃일 수도 있겠네요.
네. 자, 어떤 공을 선택을 할지.
앞돌리기 선택하는 것 같은데요.
네.
자, 편안하게.
어, 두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스트로크가 참 깔끔했습니다. 자, 이거 들어가면
아.
들어갑니다.
아, 포지션이 좋을 줄 알았는데 막 좀 정면으로 맞았어요.
다시 앞서 나가는 신정주.
네.
세트 포인트.
세트포인트 하나카드 하나페이.
비껴치기도 가능해 보입니다. 빨간색.
아, 돌아서 흰 공을 바라보지 않고
네. 네.
어, 비껴치기를 안 치는데요?
저길 잰다는 건 비껴치기를 치겠다는 겁니다.
어, 네.
<laughs>
아, 쓰리 쿠션 라인에서 들어가는 걸 보고 있었던 거군요.
네, 키스 타이밍 딱 뺄 수 있고요, 지금.
아, 짧습니다.
오.
짧아요.
아, 네. 지금 너무 두껍게 지금 처리가 됐어요.
다시 기회가 넘어옵니다. 에스와이 빌더스 다니엘 산체스.
얇으면 원쿠션 이후에 내공과 키스가 날까봐 걱정을 했던 건가요?
근데 키스 뺀 두께가 딱 득점이 될 수 있는 라인에 딱 걸려.
자, 코너까지 빠질 데 없이 좋은 라인 만들어내는 다니엘 산체스.
베스트
이 집도 저 집도 세트 포인트.
세트포인트 에스와이 빌더스 더블 세트포인트.
네, 횡단을 선택할 수 있고요.
횡단.
자, 조금씩 내려갑니다.
어, 자, 마지막에 빨간 공이 피하고 공도 아, 안 맞아요.
빨간 공! 아, 덜 내려갔네요.
네.
아, 지금 힘을 어느 정도 빼놨거든요.
사십이 하나카드 하나페이 세트포인트.
예.
그래서 내려가겠다 싶었는데.
분명히 투에서 쓰리 갈 땐 각이 어느 정도 생겼거든요.
그렇죠.
근데
<laughs> 네.
사라졌습니다. 마무리가 안 됐고요. 삼 세트 십 이닝 신정주 선수의 공격까지 이어졌습니다. 뒤로 돌려치기 가볍게 살짝 던져놓고 이대로 흰 공까지 들어오면서 세트스코어 영 대 삼으로 하나카드 하나페이가 오늘 승점 삼 점, 뭐 이 정도면 거의 다 맡아놨다고 할 정도의 위치까지 왔습니다.
삼 세트 마무리됩니다. 신정주 선수가 다델 산체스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최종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만들었습니다. 오 분간 휴식하는 갖도록 하겠고요.
신정주 선수가 선수 개인적으로는 참 이겨서 다행일 것 같아요.
잠시 후에 삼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뭐 지금 승리보다도 그 트라우마를 좀 없앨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전 이닝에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신정주 선수가 흔들리지 말라고 벤치 타임아웃이 나왔고 바로 안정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네.
물론 이제 후속타는 안 터졌지만 여기에서도 이제 김병호 선수의 리더십과 경기 운영 능력이 좀 돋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